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백팔십삼 면입니다. 오늘도 이 부활을 맞이하여서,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인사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뭐 하셨다고요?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하신 후에 어떻게 하셨다고 나와 있냐면 성경에 보면 한 사람만 만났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을 만났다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변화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님을 보고도 쉽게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마다 그 삶이 땅과 하늘이 다른 것처럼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만 보았던 사람들은 어떻을까요? 모두 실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두 다 자기 고향집, 자기가 원래 있던 곳으로 다 돌아갔습니다. 그는 돌아가면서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아, 이 예수님이란 분은 실패한 영웅이다. 내가 섬기고 믿던 이 예수님만 분은 영웅의 실패한 영웅에 불과하구나. 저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시다니, 이렇게 하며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쫓았던 거에 대해서는 후회하고 그들은 다 자기 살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사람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사람들은 가치관이 달라졌습니다. 사는 목적이 달라지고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육신의 생명만을 위하여 살았지만은 이제는 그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게 되었고, 부활한 사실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체험하는 영적인 새로운 삶을 주님을 만난 사람, 그 사람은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에 마리아의 모습은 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녀는 예수님의 빈 무덤에 가서 비어있는 그 무덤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었습니다. 왜 울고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훔쳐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셨을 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살아난다. 내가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이 말씀을 믿었더라면 아마도 마리아는 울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께 어디 계실지 궁금해하며 찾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이처럼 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웃는 것, 우는 것 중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남을 우는 위, 남을 위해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 감사해서 감격해서 우는 믿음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서러움, 표면, 서러움이 표면으로 노출되면서 솟아난 눈물, 이런 눈물은 좋은 눈물일 것입니다. 그러나 죄악 세상에서 고통스러워 우는 눈물은 반대로 좋지 않은 눈물이라 말할 수 있어요. 사람은 날 때부터 울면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 계속 울다가 죽은 후에 울음을 남겨놓고 떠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만큼 세상에서는 사람을 슬프게 하는 일이 많고 울어야 할 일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앞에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삶은 눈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이 세상 삶은요, 반대의 삶이기 때문에 눈물뿐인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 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세상의 고통 때문에 울고 세상 이것저것 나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아는 그리스도인들, 주님을 아는 저와 여러분은 땅에서 울 필요가 없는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슬퍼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에 살아계시고 성령께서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는 삶이 아니라 이 땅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의 성도는 기뻐하는 삶을 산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 울 때가 있습니다.
왜 우신 줄 아시나요? 바로 이 천국의 기쁨을 잠시 잊기 때문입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확실하게 체험하지 못하면 우리 이 땅에서 울 수밖에 없습니다. 마리아가 울고 있었던 것은 다시 말해서 주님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녀는 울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께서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울어서 안 될 사람이 울어서 안 될 시기에 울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눈물을 씻어주기 위해서 오늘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여, 당신이 옮겼다면 어디 두었는지 내게 말 좀 해주세요. 그럼 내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만이라도 찾으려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때 주님 뭐라고 말합니까? 마리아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부드러운 음성을 듣고 마리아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그 순간 부활하신 주님을 알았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그녀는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의 기쁨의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요? 다른 여인들은 기다리다 그냥 갔어요. 제자들 역시 그냥 왔다가 갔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끝까지 예수님을 만나고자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것에서 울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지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를 만지지 말고 빨리 가서 서둘러 가서 부활한 사실을 알려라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바쁜 걸음으로 아마 뛰어갔을 것입니다. 막 뛰어내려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처음에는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라고 알렸을 것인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사람, 저와 여러분은 이 부활의 사실을 증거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에게 보이셨고요, 오백 명 형제들에게 보이셨고, 수많은 백성들에게 보이셨고, 거기다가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에게까지 부활한 주님은 만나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 그의 삶이 다 변화되었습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변화된 삶을 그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누구를 만났을 때요? 바로 우리 주님을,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님을 만났을 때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우리 그 복음을 전하는, 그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끝에 부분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내 증인이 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가 되라고요? 증인. 저와 여러분이 믿는 우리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죽어서 끝나는 종교가 아니에요. 다시 부활하신 종교입니다. 이 부활이 없다면은 모든 것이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기쁨 소식을 어떻게 될까요? 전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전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를 만나준 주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눈에 눈물을 씻어주시며 닦아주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슬퍼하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특별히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나만 알지 마시고 내 가족과 내 이웃과 그럼 나를 만난 모든 사람에게 알려서 주님의 귀한 증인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